아이고. 아, 안녕하세요. 오늘 대회를 하거든요. 그래서 형님들이 숲으로 오셔야 돼요. 왜냐면 이게 STL 저걸 숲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숲에서 해야 됩니다. 그리고 끝나고는 무작정 안주 고르기를 할 겁니다. 금요일 10시인데 제가 설마 제가 뭐 8강 이렇게 본선까지 가겠어요? 10시에 이제 룰렛을 접수를 하고 메뉴를 접수하고 10시 30분에 룰렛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따가 저 숲으로 와서 제가 열심히 하는 모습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현재 지금 대진표가 나왔어요. 방금 7시 반에 나오거든요. 대진표 같이 확인하고, 저도 오늘 일 있어가지고 지금 왔어요. 이게 대진표인데 <clears throat> 제가 메뉴에 있네요. 보시면 이제 제가 메뉴에 있죠. 이렇게. 네, 이때부터 8시에 시작할 거예요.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보면은 다 대부분이 다 잘하는 사람들이에요. 네, 오늘 70명 참가했고요. 로아이 있고 뭐 카넬도 있고, 저 다니엘만 얘는 뭐야? 집에 안 가? 얘 우리나라에 그냥 아예 살러 왔어? 대단하네. JDCR도 있고요. 보아꽃 오랜만이네. 이까리. 그래서 여기 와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저는 이제 빨리 한 판이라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킹매치라도 한 판만 하고 심박수도. 그래서 오늘
Ling Xiaoyu.
안주도 좀 이렇게 맛있는 걸로 부탁드릴게요.
Kazuya Mishima.
심박수도 좀 끼고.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아이고, 그래도 마지막 이렇게 최대한 그래도 도전하는 모습이 아름답지 않습니까? 이선이요? 아이고, 형이라면 해드려야지 뭐. 지금 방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형님이면 뭐 해드려야지. 형님이야 뭐 해드려야지 제가. 지금 빨리 만들 수 있어요? 예. 아유, 우리 형님 뭐 50, 50 가입하신 분은 해드려야지. <laughs> 50클럽 가입하신 분들은 뭐, 아, 나랑 한 번도 안 했는데 뭐 다음부터는 이제 후원으로 지금 어떻게 빨리 들어와야 돼, 빨리 들어와야 돼. 아, 만들었어요? 잠깐.
아, 그게 뭐예요? 형님? 뭐 알려줘야지. 좀 정보를 알려줘야지 내가 찾지. 초심자의 행복? 없는데? 그러니까 뭐 저랑 아 패스코드가 없구나. 초심자의 이거야? 라이징? 다들 어서 오시고. 이선승 이거 한 다음에 바로 방송 저거 하면 되겠다. 대회.
Ling Xiaoyu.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Round one. Fight.
그래 라이진이야 그래도. 오, 샤오한테는 이런 게 좀 짜증나지. 아이 뭘 금방이에요. 예. 와 잘했다. 에이. 오.
O. Round two. Fight.
오. 오, 나 물었는데? 오. 저 습관이네. 아 이거 왜 맞았어?
Round three. Fight.
이렇게만 해볼까? 아 화이팅. 아 저 개돼지인데 오늘 가요? 아 게임해요?
개기면 안 되고. 아, 그래요? 게임도 못하면서 왜 자꾸 참가해? 어? 막았어. 역가드 안 되고. 또. 좀 많이 쫄아있네. 아, 그 깔아주는 사람 있어야지.
Round one. Fight.
아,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에이씨. 아유씨. 그거 나쁘지 않아. 아이구야. 아이구야. 아이고. 야. 아무것도 모르실 거야.
Round two.
샤오유가 낮은 계급에도 있나? 근데 샤오유 자체가 많이 없어요. 앉았어. 오. 이렇게 확정이에요. 한 대 저거 맞으면
Round three. Fight.
확정이에요. 패턴. 이렇게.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나중에는 한 라운드라도 이기는 목표로. 네, 어서오세요. 한 라운드라도 이기는. 아니 근데 너무 쫄았어. 예. 한 라운드라도 이기는 저걸로. 뭐 나중에는 내가 질 수도 있어요. 열심히 하다 보면. 예, 습으로 한번 오시고 제가 이거 한 판만 하고.
어디야? 킹매치야? 아, 원래 강탈인데 나한테 아니 46살한테 뭘 그렇게 저거 해. 예? 아니 46살한테 뭘 그렇게 많은 걸 바래. 긴장되죠? 원래 그래요. 저 여기에서 나이 제일 많은 사람이야. 참가한 거에 의미를 둬야지 왜 나를 고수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응? 나를 왜 고수라고 생각해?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긴장되는 게 맞아요. 내가 다음에 이제 저기 풀메 이렇게 한번 열어야겠네. 긴장하지 말라고. 아이, 소담이면은 일단은 진짜 응원하면은 팬부터 가입해주세요. 어? 팬부터 가입하고 얘기하세요. 어? 그냥 뭐 약 올리라고 온 것 같으니까. 보여줘 그러면 팬이라는 거 인증해줘. 100원만 있으면 인증되는데. 뭘 나를 46살인데 씨. 아니 46살인데 씨. 아직 테킹가 아직은 안 되죠. 딱 보니까 좀만 더 저기 하면은 돼요. 원래 어디 어떤 아, 막 그럼 건논증이나 좀 바꿔. 아씨. 그 안 해도 그 팬가입해 그냥. 아니 왜 없어 사람이. 아, 두 달 만에 하시는 거야? 어쩐지. 그 이름을 바꿔. 이름을 바꾸세요. 이름을. 이름을 바꿔 이름을. 자, 오늘 나 지금 빨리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여기 있습니다. 저 누군지 모르겠어요. 크로스번트 누군지 몰라. 뭐 일단 뭐 내가 잘 모르지만 대진표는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이제부터 대회를 이제 시작하는데 저 1승 하면 얼마 주십니까?
HS8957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별풍선 1,000원 충전했네. <laughs> 아, 이래야지 내가 알지. 씨. 원래 매니저였으니까 이래야지 알지. 이렇게 임명하면 되겠다. 이래야지 알지. 내가 어떻게 알아.
돈이 어디 있어.
1,000원 후원했네. 아니, 저기 뭐야, 숲으로 오시고 어저께 미션 감사합니다. 어찌됐든 감사해요. 네. 그리고 미션 준 사람이 자빠자 자는 게 어딨어. 어? 형님 오늘 뭐 쉬는 날이라며. 아니, 자빠자 자는 게 어딨냐고 세상에. 자기가 미션 준 사람이 그냥 그렇게 10만원 태우는 거야? 자, 어찌됐든 이제 자 숲으로 오시면 되고요. 아, 한 판도 못 하겠네. 왜냐면 내가 위에 있어가지고 대회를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위에 있는 사람이 방을 만드는 거예요. 위에 있는 사람이. 그래서 제가 그 시간 전에는 딱 그 한 판 이렇게 해야 돼요. 그냥 그 안 하는 게 낫지 차라리. 아, 이거 다 잘하는 사람이라 또 이름을 또 막 바꿔요. 그래서 뭐야, 이름만 보면 누군지 모르니까 족밥이네. 이게 아니야. 몰라. 그 사람이 그 사람인지 몰라. 그래서 항상 진짜 겸손해지고 열심히 해야 돼요. 저 1승 가면 얼마? 1승 가면 얼마 여러분? 자, 오늘 첫 경기 이거 1승 가면 얼마? 딱 잘라서 얘기해. 아씨, 1,000원부터 됩니다. 1,000원부터. 아, 3,000원부터. 1,000원 좀 그렇다 씨. 어? 3,000원부터. 첫 경기 이기면 만원. 자, 거세요 거세요. 자, 1승 가면 만원? 뭐야, 왜 그래? 야, 너 개돼지 너 왜 그러냐? 1승 가면 일단 저기 배나윤 만원, 개돼지 만원. 자, 걸어 걸어 씨. 자, 걸어. 가자 가자, 걸어 걸어. 아, 민원 이런 씨. 너 아, 진짜 씨. 아, 나 이런 공격은 또 처음 들어보네. 아, 나 웃었어. 아, 쪽팔려 씨발 웃었어. 아, 웃었어 씨발. 자, 일단 아프리카로 오세요. 아프리카로 오세요. 지금 빨리 오세요 오세요.
자, 숲으로 오세요. 제가 숲 저거를 해드릴게. 여기로 오세요, 여기로. 자, 아이고, 아유 씨, 내 여기, 아유, 저 큰일 날 뻔했네. 아, 큰일 날 뻔했네. 내가 저기 디코에다가 할 뻔했네. 아, 내가 안 적어놨구나. 아씨. 자, 숲으로 오세요. 숲으로 오세요. 자, 숲으로 오세요. 여기로 오세요. 여기로. 자, 여기로 오세요. 잠깐만. 아, 여기다. 여기 오시면 되고. 진짜 여기를 내가 참가를 안 할 수가 없어. 왜 그러냐면, 여기로 오세요. 내가 말한 게 있기 때문에, 어? 아니, 방송으로 먹고 사는 사람이 이 STL 참가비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게 안 나가면 병신 새끼 아니에요? 내가 이랬거든요. 근데 그 말이 맞긴 하죠. 어? 어떻게 될지 모르고 참가비도 없는데 이걸 안 나가면 존나 쫄보고 개쫄보고, 어? 그것도 이거 1,000원이라도 먹고 사는 사람, 철권으로 먹고 사는 사람이 이 좋은 기회에 안 나가는 거는 존나 씨발. 그러니까 방송하는 사람으로서 철권으로 1,000원이라도 한 달에 버는 사람으로서 안 나가면은 병신 새끼 아니야. 내가 내 입으로 말했는데 내가 병신 새끼가 되면 안 되니까, 예, 나가는 거예요. 어찌됐든 여러분의 이런 그 도파민이 되게 중요하잖아. 어? 이 스트리머 입장에서는 도파민이 되게 중요하다고. 그렇잖아. 도파민이 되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제대로 모니터 점검 좀 한번 하고, 뭔가 전문적인 느낌으로. 자, 그리고 일단은 뭐 활발하게 디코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진행을 하고 계시고, 일단은 사나? 이제 얘기할게요. 사나님, 그러니까 딱 8시에 저는 시작하거든요. 상대방이 화장실 가는 시간도 있고 하니까 저는 딱 8시에 얘기를 해요. 사나님, 방 만들었습니다. 1100. 저 소담이에요. 8시에 들어와 있습니다. 네. 별걸 내가 다 갖고 왔어요. 별걸. 별걸 다 갖고 왔어요, 여러분. 별걸. 별걸 다 갖고 왔어요. 봐봐, 씨. 눈이 안 좋아서.
빡상구님 도전 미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뭐야? 빡상구! 쌍구! 8시에 들어온대. 8시. 뭐야? 도전 미션. 아, 1승하기. 아, 좋지. 지금 빡상구님까지. 그러면은 도전 미션을 저렇게 띄우면 되고. 여기다가 어디 갔냐? 도전 미션 어디 갔냐? 아이씨, 이거 저것 때문에 그러네. 여기다 띄워. 몇 시야? 8시에 들어온대. 8시에. 감사합니다. 자, 이제 저 끌 거예요. 이제 들어오세요, 여러분. 예, 여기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제 채널로 들어오시면 돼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제 채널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배나윤님 도전 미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 배나윤님도 아예 그냥 요걸로 주셨구나. 깔끔하게. 아, 깔끔해요. 좋네요.
한구어.
깔끔해요. 깔끔해. 거기다가 주셨구나. 오케이. 먼저 총대 메고, 지금 여기죠? 자, 정신사 나오니까 저는 이제 좀 끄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신사 나오니까 유튜브, 그리고 유튜브에 계시는 분들, 그 치즈 계시는 분들, 자, 여기로 넘어오시면 되고, 아, 트위치다가도 한번 넘기자. 글을 어떻게 쓰는 거야? 어떻게 쓰냐? 이렇게 쓰냐? 다 이렇게 하면 되고, 이제 들어오면은 이제 끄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끌게요. 중지되면 안 되니까요. 8시니까 이제 끄겠습니다. 유튜브하고 치직, 트위치.